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키 작을 외를 보겠습니다. 난쟁이 외라고도 하죠. 키 작은 사람이 큰 사람 틈에 끼어서 구경은 못하고 남의 말만 듣고 아는 체한다. 외자간이라고 합니다. 난쟁이 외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화살시가 붙습니다. 총 십삼 획입니다. 한자 혁신에서는 화살시를 한글 솥을 닮아서 솥으로 기억합니다. 또는 화살로 봐도 됩니다. 그리고 벼화자는 벼, 선목이죠. 여자여는 나선일, 여로 봅니다. 그러면 솥변여가 됩니다. 이때 변여를 머리에 꼽는 비녀로 생각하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솥비녀, 화살만한 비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솥비녀, 화살만한 비녀, 솥비녀, 솥변여, 난쟁이 외, 키작을 외. 써보겠습니다. 솥변여, 화살만한 비녀, 솥변여, 난쟁이 외. 감사합니다.